교수님, 정말 한국에 그런 자원이 있다는 겁니까? 스탠포드 강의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3년간 연구한 결과입니다. 한국에는 석유보다, 금보다, 다이아몬드보다 귀한 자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자원의 가치는 계산이 불가능합니다. 중국에서 온 학생이 고개를 저었어요. 믿을 수 없습니다. 세계 경제 전문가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경제학과 교수가 발표한 연구 결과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어요. 한 나라의 석유보다 귀한 자원이 숨어 있다는 사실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그 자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 놀라운 진실을 여러분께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포드 대학 경제학과 교수 마틴 슈미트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공부하고 지금까지 20년간 세계 경제를 연구해왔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한국에 대해 별다른 관심이 없었습니다. 강의실에는 50명의 대학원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첫 줄에는 항상 열심히 필기하는 중국 학생 리웨이가 있었고, 그 옆으로는 인도, 브라질, 프랑스에서 온 학생들이 자리하고 있었죠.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그들 모두를 놀라게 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경제학에서 가장 귀한 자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학생들에게 물었습니다. 리웨이가 손을 들었어요. 석유입니다, 교수님. 현대 경제의 혈액이죠. 좋은 답입니다. 그럼 석유보다 더 귀한 건 뭘까요? 브라질에서 온 카를로스가 대답했어요. 희토류 광물이요. 반도체 제조에 필수적이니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틀렸습니다. 모두 틀렸어요. 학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프랑스에서 온 마리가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대체 뭔가요, 교수님? 제가 직접 확인한 건데요. 저는 잠시 멈췄다가 말을 이었어요. 한 나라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자원의 경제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리웨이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교수님, 구체적으로 어떤 자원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는 스크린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바로 집단 지성이라는 자원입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학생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집단 지성이요? 인도에서 온 라지가 물었어요. 그게 자원이라고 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그리고 제가 연구한 바로는 세계에서 단 한 나라만이 이 자원을 완벽하게 보유하고 있어요. 카를로스가 흥미로운 표정으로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어느 나라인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순간 강의실이 웅성거렸어요. 리웨이는 펜을 떨어뜨렸고 마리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작은 웃음을 터뜨렸어요. 한국이요? 리웨이가 반문했습니다.
교수님, 한국은 자원이 부족한 나라로 유명한데요. 맞습니다. 석유도 없고 철광석도 부족하죠. 하지만 그들에게는 다른 어떤 나라도 가지지 못한 특별한 자원이 있어요. 저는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을 틀었습니다. 2023년 여름, 저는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어요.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시아 경제연구의 일환으로 간 것뿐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회의적이었어요. 저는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에 뭐가 있겠나 싶었죠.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뭔가 달랐어요. 공항 직원들의 움직임이 마치 하나의 유기체 같았습니다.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모든 일이 순서대로 정확하게 진행되는 거예요. 택시를 타고 서울로 가는 길에 기사분께 물어봤어요. 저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세요? 그랬더니 기사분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빨리 안 하면 뒤처지니까요. 우리는 항상 함께 움직여야 해요. 라지가 손을 들었어요. 그런 건 다른 나라에도 있지 않나요? 일본도 효율적이고 독일도 정확하잖아요. 좋은 지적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차원이 달랐어요. 제가 머물던 명동의 호텔에서 일어난 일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느 날 아침 갑자기 모든 사람들의 휴대폰에서 경보음이 울렸어요. 태풍 경보였습니다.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감정을 담아 말했습니다. 창밖을 보는데 신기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사람들이 마치 연습이라도 했던 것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상점들은 동시에 간판을 정리하고 지나가던 시민들은 서로 모르는 사람인데도 노약자를 먼저 챙겼습니다. 마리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말요? 그게 가능해요? 제 눈으로 직접 봤으니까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호텔 로비에 내려가니 직원들이 외국인 투숙객들을 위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안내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알아서 대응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때 프런트 직원에게 물어봤어요. 이런 상황에 대한 매뉴얼이 있나요? 그랬더니 그 직원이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매뉴얼요? 그냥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리웨이가 고개를 저었어요. 믿기 어렵네요. 중국에서는 모든 게 위에서 지시가 내려와야 움직이는데. 바로 그겁니다. 저는 흥분해서 말했어요. 한국의 집단 지성은 위에서 아래로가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움직여요. 자발적이고 유기적이죠. 카를로스가 궁금해했어요. 그런 게 어떻게 경제적 자원이 될 수 있나요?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여러분, 이걸 보세요. 화면에는 제가 조사한 한국 기업들의 사례들이 나타났어요. 삼성전자가 신제품을 출시할 때 전국의 대리점들이 동시에 똑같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누가 일일이 교육시킨 게 아니에요. 그들은 그냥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이죠. 인도에서 온 라지가 메모를 하면서 물었어요. 그럼 이런 집단 지성이 어떤 경제적 효과를 가져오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계산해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다음 자료를 제시했어요. 한국의 물류 효율성은 세계 1위, 디지털 정부 서비스도 세계 1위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순위들이 단순히 기술이나 자본 때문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제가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을 견학했을 때의 일이에요. 저는 실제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가이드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직원들은 누가 말하지 않아도 서로 도와요. 한 사람이 힘들면 주변에서 자동으로 커버해주죠. 마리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그럼 관리 비용이 엄청나게 절약되겠네요. 정확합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이 직원들을 관리하고 조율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전체 운영비의 30% 정도인데 한국 기업들은 이 비용이 평균 15%밖에 안 돼요. 리웨이가 놀란 표정으로 계산기를 두드렸어요. 그럼 그 차이만으로도 엄청난 경쟁력이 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 저는 제가 부산에서 경험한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지하철을 타는데 갑자기 한 할머니가 쓰러지셨어요. 그 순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 정말 놀라웠어요. 누군가는 119에 신고하고 다른 사람은 할머니를 부축하고 또 다른 사람은 길을 안내했어요. 마치 미리 역할을 정해놓은 것처럼 완벽하게 분담되더라고요. 카를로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와, 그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니. 그런데 더 신기한 건 그 할머니가 괜찮아지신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도와준 사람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각자 갈 길을 가더라고요. 마치 당연한 일을 한 것처럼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계속했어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진짜 자원이라는 걸 말이에요. 라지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그런 문화적 특성을 어떻게 경제적 가치로 측정할 수 있나요? 훌륭한 질문입니다. 제가 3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복잡한 경제 모델을 화면에 띄웠어요. 한국의 집단 지성 효과를 계산해보면 연간 약 2,400억 달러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해요. 이는 한국 GDP의 약 15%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학생들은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리웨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교수님, 그 수치가 정확한가요? 물론입니다.
여러 경제기관에서 검증받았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자원은 고갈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마리가 놀라며 말했어요. 고갈되지 않는다고요? 석유는 언젠가 바닥나고 광물도 채굴하면 없어지죠. 하지만 집단 지성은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져요. 사람들이 함께할수록 경험이 쌓일수록 더 효율적이 되거든요. 저는 제가 경험한 또 다른 사례를 들려줬어요. 코로나19 팬데믹 때 한국에서 일어난 일들이었습니다. 제가 2020년에 다시 한국을 방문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다른 나라들이 혼란에 빠져 있을 때 한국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처럼 돌아가고 있었어요. 카를로스가 흥미롭게 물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마스크를 사러 약국에 갔는데 모든 사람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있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건 서로 거리두기를 자연스럽게 지키면서도 필요한 정보는 공유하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저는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한 아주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외국인이신가 봐요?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주셨어요. 라지가 감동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와, 그런 배려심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집단 지성은 교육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문화와 역사가 만들어낸 고유한 자산이죠. 리웨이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이제 이해가 되네요. 왜 한국 기업들이 해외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지. 정확합니다. 삼성, LG, 현대. 이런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는 이유도 바로 이 집단 지성 때문이에요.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여러분, 결론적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귀한 자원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자원은 복사할 수도 수입할 수도 없어요. 마리가 궁금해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정말 이런 집단 지성을 만들 수 없나요? 만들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한국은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거니까요. 카를로스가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교수님, 그럼 한국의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밝습니다. 아니, 밝다는 표현도 부족해요. 이런 자원을 가진 나라가 발전하지 않을 이유가 없거든요. 강의가 끝나고 학생들이 하나둘 나가기 시작했어요. 리웨이가 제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도 한국에 가보고 싶어졌어요. 직접 그 집단 지성이라는 걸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어요. 가보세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지 지켜보세요. 분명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는 모두 제가 직접 경험한 실화입니다. 한국에는 정말로 석유보다 귀한 자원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 자신이 그 자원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함께하는 마음, 서로를 배려하는 정신, 위기 때 하나가 되는 단결력. 이 모든 것이 바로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국의 진짜 보물이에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때까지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해외 감동이었습니다.